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또 제가 영상을 또 만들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최근에 시장이 많이 좋지 않은 상황, 작년 코로나 때부터는 시장이 이제 상승을 했고요. 올해 들어서 시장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물론 대외적 악재가 많이 있는 상황이죠. 뭐 경기 침체부터 해서 유가의 급등, 또 전쟁으로 인한, 그리고 인플레이션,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상황인데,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 다시 또 상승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제 그러한 어떤 순환기적인 사고를 위해서 투자 시계라는 제목으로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Investment Clock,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메릴린치에서 이 투자 시계 Investment Clock을 먼저 이제 보고서에서 이용을 하게 되면서 그 순환기적으로 봤을 때의 그 각 구간별로 어떤 업종을 우리가 또 봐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각 구간마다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자, 그러면 지금의 이 구간이 끝나고 앞으로는 언제 회복이 될지, 자, 그런 것들을 지금의 우리 시장과 또는 이 투자 시계와 같이 비교를 해가면서 시장을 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투자 시계를 이제 만드신 분은, 트레버 그리삼이라는, 자, 이분께서 이제 만들었어요. 제가 요거를 레이저 포인트로 좀 만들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분께서 이제 만드셨는데, 이분께서 이제는 이제 메릴린치 또는 이제 뭐 피델리티, 거기에서 이제 많은 이용을 좀 하시고, 지금 현재는 회사가 다른 이제 IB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분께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레버 그리썸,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겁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좌측 하단에 있는, 자, 이 부분부터 한번 보게 되면, 자, 리플레이션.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리커버리, 그 다음에 overheat, 그 다음에 스태그플레이션. 자, 이렇게 이제 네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리플레이션은 이 사전적 의미로 보게 되면 통화 재팽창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이 이제 경기 회복 또는 초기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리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회복 또는 성장 단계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을 보게 되면은 막 올라가는, 그 구간이 바로 리커버리 때부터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리플레이션부터 이제 슬슬슬슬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의 어떤 주식시장은 정말 활황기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과열 구간입니다. 과열 구간. 자, overheat이라고 돼 있는데, 과열 구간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많이 이제 과열이 돼서, 아, 이제 더 올라갈 수가 있을까? 그게 바로 이제 작년 말쯤 됐었겠죠. 올해 위에서 이렇게 살짝 왔다 갔다 했던, 그러한 구간이고요.
물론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뭐 정확하게 떨어지자마자 과열 구간이 끝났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정하는 건 아니지만 이 어떤 특성상 그 시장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 또는 특성적인 부분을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이 과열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정말 수십 년에 한 번씩 올까 말까 한 부분인데, 왜 스태그플레이션이 자주 오지 않느냐? 이 과열 구간이 되면 연준에서 이미 시장을 어떤 컨트롤하기 위한 정책들, 이번에 뭐 금리 인상을 하듯이, 자, 이러한 것들이 계속 간섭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을 안 가게끔 만드는, 예, 그러한 연준의 어떤 역할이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지금까지는 그래도 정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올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오게 되면 이제 액션을 취하는, 예, 그러한 여러 정책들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은 수십 년에 한 번씩 올까 말까 하는 부분인데, 올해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것이 아니냐, 자, 이런 얘기가 좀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시장에 대해서 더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흐름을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구간을 먼저 좀 얘기를 드릴게요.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 예, 다들 아시죠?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이 overheat, 이 주식의 어떤 상승하는 구간에서의 인플레이션이 또 상승을 하게 되고요. 이 인플레이션 상승하게 되면서 작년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인플레이션 일시적일 것이다. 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보통은 이제 긴축을 하게 되면, 보통은 긴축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많이 내려가는, 예, 물가가 하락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그런 부분이 보여지지 않으면서 인플레이션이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서 주식은 좀 빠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되면 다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꺾이는 부분, 다시 내려오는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 예, 그 부분을 이제 리플레이션 단계에 도달하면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겠죠. 그 금리 인하가 이제 되고 나서 다시 리커버리하는, 예, 다시 회복되는, 자, 그런 구간. 그리고 또 과열이 되다 보면 다시 또 인플레이션 올라오고, 자, 이런 이제 순환기적으로 저희가 한번 시장을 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취지로 제가 이걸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시장을 계속 업데이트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의 비교를 하시면서 지금 시장이 어느 위치쯤 와 있을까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지금 뭐 스태그플레이션 단계냐, 그럴 수 있겠지만 뭐 경착륙하냐 연착륙하냐 뭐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지 않으면 또 다시 리플레이션 또는 리커버리 단계로 갈 수 있는, 예, 그런 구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희망은 조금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 이제 1단계부터 저희가 봐야 될 텐데 리플레이션 단계를 한번 보게 되면요. GDP 성장률과 인플레이션 둘 다 떨어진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구간 지금 빨간색으로 제가 이게 체크한 구간인데요. 아래쪽에 보면 인플레이션 falls라고 돼 있죠. falls 이렇게 떨어져 있고, 자, 그 다음에 GDP growth가 떨어져 있는 상태죠. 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둘 다 이제 떨어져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특징을 한번 보시게 되면 주식시장은 약세장으로 고통은 받지만 예, 떨어지고 있는 상태니까 정부와 중앙은행의 어떤 관대한 통화 및 재정 정책으로 채권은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평가받는 구간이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 이제 금리 인하, 여러 경기 부양책, 구제금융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회복 구간입니다. 자, 복구 단계, 리커버리. 자, 이런 구간인데 이 구간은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낮은 상태에서 성장이 궤도에 오르기 시작하는 구간이다. 자, 이때 보시면 그로스, 인플레이션 낮아져 있어요. 하지만 성장이 이제 올라가면서 다시 활황기가 오는, 예, 그러한 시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때는 뭐 거의 주식이 정말 주식이 최고의 자산이 되는, 예, 그런 구간인데 빨리 지금 어떤 하락이 끝나고 리플레이션이 빨리 오고 차라리 빨리 리커버리 이 구간이 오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이 오른쪽에 위에 이 표를 보시게 되면 여기 telecom이라고 되어 있고 요 밑에는 financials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제가 4단계까지 다 끝나고 나서 한번 다시 돌아가서 좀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overheat, 과열 구간인데요. 성장은 정점에 도달했다가 둔화되고 인플레이션이 상승한다. 이게 딱 지금 아마 시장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 말이었죠. 작년 하반기 때 3분기, 4분기 실적 발표할 때 이런 얘기가 많았잖아요. 이제 성장이 둔화될 것이다. 뭐 엔비디아 성장이 둔화될 것이다. 뭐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성장이 둔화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정말 그때 당시 빅테크 중심으로 많이 돌면서 중소형주, 성장주도 정말 많이 빠졌고요. 이렇게 되면서 많은 폭락을 좀 가지고 왔던, 예, 그러한 구간인데 이게 이제 과열 단계에 오다 보니 거기에 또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다 보니 이런 구간이 왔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작년 말 하반기가 딱 이런 구간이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인데 스태그플레이션은 많이 오지 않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은 거의 통제 불능 상태고요. 소비자 신뢰 지수는 심각하게 훼손이 되어 있는 상태다. 저 위에 이제 이 문장을 제가 그대로 이제 번역을 했는데, 자, 여기 네 번째 줄 보시게 되면 그러나 이 단계는 this stage of the cycle, 이 단계는 이 doesn't happen. 이게 종종 자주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거의 지난 몇 수십 년간 이게 자주 일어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Fed의 어떤 여러 가지 경제적인 정책, 이 policy 보이죠? 이런 정책 때문에 나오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수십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러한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장성 완전히 바닥입니다. 네, 그리고 인플레이션 엄청나게 급등한 상황이고 지금이 약간의 이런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뭐 일각에서는 지금이 경기 침체지 뭐가 경기 침체냐, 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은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뉴스를 계속 또 업데이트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자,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자, 리플레이션은 성장이 낮아져 있고 인플레이션 낮아져 있고, recovery는 이제 성장이 올라가면서 주식시장이 이제 활성화되는 best asset class 이렇게 돼 있죠. 그렇게 되고 이제 주식이 가장 좋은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과열 단계, growth, 성장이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이 또 올라가는 작년 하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마지막으로 스태그플레이션, 성장이 낮아지고 인플레이션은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상태다. 자, 이렇게 보시면서 이 대표 섹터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defensive growth, 뭐 cyclical growth, cyclical value, defensive valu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성장이라는 이 단어는 사실은 주식이 올라갈 때 많이 활황기가 이제 불이 붙었을 때 성장주들이 많이 올라가게 되잖아요. 이제 기대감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제 주식이 하락이 되면 반대로 또 가치주의 이런 또 퍼포먼스가 상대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cyclical 같은 경우는 경기 민감주니까 경기에 따라서 많이 움직이는 그런 구간이 바로 recovery와 over 과열 구간이다. 반대로 바닥에 이제 막 성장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되게 방어적인 defensive한 그러한 섹터들을 좀 봐야 되는 구간은 리플레이션과 스태그플레이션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제가 표를 다시 갖고 오면요. 자, 왼쪽에 이제 보이시죠? 보이시게 되면 각 구간별로 섹터들의 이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과열 구간하고 지금의 스태그플레이션을 먼저 좀 언급을 해드리면, commodities, 제 원자재 많이 올랐습니다. 뭐 밀가격, 물론 전쟁 때문에 올랐지만은 그 외에도 많이 올랐다가 현재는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오일과 가스, 여기 보이시죠? 오일과 가스. 정말 정말 거짓말처럼 오일과 가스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상태 다들 확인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 tech주들도 많이 좋았지만 과열 단계까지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tech주들, 특히 중소형 성장주들은 많이 빠져 있는 상태다. 그리고 이제 산업재들, 예, 이렇게 많은 이제 돈이 이쪽으로 많이 몰려드는 상태다. 자, 유틸리티, 뭐 많은 분들이 사실 투자 안 하시죠. 이런 부분은, 유틸리티 부분은 투자 안 하시는데, 뭐 한전, 항상 이제 계속 그냥 꾸준하게 방어의 대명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장 돈이 그래도 몰리는 부분이다. 이 구간대. 자, 그리고 지금 뭐 스태그플레이션 뭐 구간을 보게 되면은 뭐 헬스케어 업종이나 아니면 필수 소비재. 자, 이런 구간이 이 바닥에서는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과 리플레이션 넘어갈 때 이 구간에서는 이런 섹터들이 힘을 받는다. 그리고 리플레이션 구간대는 또 financials, 금융주. 지금 이제 금융주들이 막 경기 침체다 하니까 좋지 않으니까 이게 살짝 수그러들면 또 금융주들이 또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단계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섹터들의 어떤 순환적인 부분 한번 쭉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각 섹터, 각 부분마다 가장 선호하는 자산, 여기는 주식, 여기는 commodity, 여기는 캐시, 좋지 않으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채권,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순환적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작년 코로나 때부터 지금까지 시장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마 여기 제가 여기 체크 요 구간을 이렇게까지 지금 오지 않았나. 예. 그리고 정말 거짓말처럼 여기에 있는 섹터들이나 아니면은 원자재 또는 이 자산들의 어떤 움직임이 그대로 이어지지 않았나. 예, 이렇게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사계론이라는 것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사계론이라는 것은 우라가미 구니오. 네, 이분께서 이 책을 아마 책 유명하죠. 엄청나게 이제 오래된 책인데 벌써 뭐 67세인가 68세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예, 계속 책을 찍어내고 있는, 예, 돈 많이 버셨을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이 우라가미 구니오 님이 이 사계론을 이야기를 했는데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금융장세가 있고요. 실적 장세, 펀더멘탈 장세가 있고 역금융장세, 역실적 장세. 자, 이렇게 네 단계로 볼 수 있다. 사계론. 네 단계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됐는데 제가 일단은 자료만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제 국면은 이제 이 금융장세가 여기 있고요. 자, 실적 장세 여기, 역금융장세 여기, 역실적 장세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만 먼저 볼게요. 주가는 단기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실적 장세는 장기간 안정 상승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역금융장세에서는 큰 폭의 하락을 먼저 보여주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훅 빠지는, 예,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거고, 그리고 역실적 장세는 부분적인 투매, 뭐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단어죠. Capitulation, 항복 단계, 이런 단계에서 이제 침체기가 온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시 또 금융장세, 실적장세 이렇게 또 다시 올라간다. 그래서 이런 거에 어떤 반복에 되는 주식시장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낮은 상태, 실적 장세가 되면은 이제 조금씩 올라가고, 역금융 장세는 엄청나게 금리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역실적 장세는 다시 금리를 내리는, 예, 그러한 경기 침체 구간에 또 금리를 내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린다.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역금융장세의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또 저희가 대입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상황을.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뭐 제 개인적으로는 역금융장세에서 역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구간이 아닐까, 예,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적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적 장세 때는 실적이 가장 좋겠죠. 그리고 역금융장세, 그 남아있는 실적이 그래도 성장하는 기업들이 있을 것 같지만, 자, 요 화살표에서 이 화살표 넘어갈 때는 이제 둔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형적으로 작년 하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때 실적 둔화, 실적 둔화 뭐 이런 얘기가 너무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경기도 순서대로 한번 저희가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금 수요 감소, 금리 인하 이런 단계고, 물가 안정, 민간 소비 지출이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실적 장세는요, 생산 판매 활동 증가, 설비 투자, 그리고 소비 증가, 물가가 상승을 하는, 그리고 통화 긴축, 자금 수요 증가, 작년 하반기. 예, 다 똑같죠? 예, 아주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금융 장세는요, 실질 이자율이 상승을 하고 지금하고 똑같죠. 자, 내구 소비자 수요가 감소하고 완전 똑같죠. 자, 그 다음에 생산활동 위축이 된다. 네, 완전히 정말 지금 제가 상황을 보고 쓴 게 아니라 과거에 있던 자료입니다. 예, 어쩜 이렇게 딱 똑같은지. 자, 그 다음에 역실적 장세 보시게 되면 재고가 누적되고, 자, 이것도 요즘에 보이고 있는 뉴스입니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실업률 가속. 최근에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직원들을 자르고 있는 상황. 네, 한 어젠가 그저께 제가 또 설명을 한번 3프로에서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상황이 이제 계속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두 단계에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주도주와 이제 과거와 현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현재만 먼저 저 밑에 것만 볼게요. 자, 성장주 강세, 낙폭과대 종목 급반등. 자, 여기입니다. 너무 많이 빠져 있으니까 여기 금융장세는 당연히 너무 낙폭과대에 있었던 성장주들이 엄청나게 급반등을 하는, 예, 그러한 구간이 될 것이다. 저희는 사실은 이 금융장세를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주 강세와 낙폭과대 종목에 대해서, 하지만 실적이 정말 좋은 회사들, 그런 기업들을 저희가 지금부터라도 관심 종목에 쫙 넣어놓고, 아니면은 노트에다가 적어 놓으신 다음에 정말 이 구간이 오게 되면 한번 저희가 과감하게 또 한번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실적 장세 보시게 되면은 꾸준한 실적 개선 업종, 반도체, 인터넷, 2차 전지, 제약, 바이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역금융 장세는 인플레이션 헤지가 가능한 종목군, 지금 상황에서 또 저희가 또 참고해야 될 부분이겠죠. 네, 그 다음에 실적, 펀더멘탈이 아주 강한, 예, 그러한 회사들에 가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 방어주, 그냥 자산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경기 방어주나 어떤 캐시, 이런 현금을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자, 이렇게 좀 생각이 들면서 시장은 늘 이렇게 순환이 된다. 자, 저희는 금융정세, 자, 이 부분을 한번 준비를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우라가미 군이온 이분께서 투자의 15대 원칙을 이렇게 또 써주셨어요. 그래서 한 마지막으로 이 부분 한 번씩 보면서 영상 마무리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전문가일수록 기본에 충실하며 또 철저히 지킨다. 큰 수익 내기보다는 리스크, 실수를 줄여야 되고 리스크 관리를 하자. 그리고 금리와 기업 실적, 주가는 늘 연동돼서 움직인다. 기업 실적과 주가, 그리고 금리 이런 부분은 늘 연동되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고서를 읽을 때 판단은 전적으로 본인이 하라. 남 탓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겠죠. 자, 다섯 번째로 금리 인하처럼 증권가 최대 호재는 경기 부양책이다. 금리 인하 정말 호재죠. 증권가 이제 주식에 있어서 그만큼의 또 최대 호재는 또 경기 부양책이다. 저 경기 부양책도 언제 나오는지 저희가 한번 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순히 싸다는 이유로 매입하면 꼭지를 잡을 수 있다. 싸다고 막 들어가지 마라. 이런 얘기고요. 천정에서의 매각은 거의 불가능하니 시그널을 잘 챙겨라. 저희가 바닥을 어떻게 압니까? 그리고 꼭지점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지나고 와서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보다 이 시장의 어떤 신호를 잘 챙겨라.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자, 영향력이 큰 기관 투자자의 동향 파악은 필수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양극화 장세의 대안으로 해외 분산 투자를 시도하라. 국내만 하시는 분들은 또 미국 주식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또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또 그 외에 뭐 유럽 시장인과 그 외에 뭐 이머징 마켓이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이제 본인이 자신 있는 시장에 투자를 분명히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테마주보단 선도주에 올라타는 게 가장 좋다. 항상 그 기업을, 그 산업을 주도하는 선도주에 올라타라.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맹목적인 무시보단 차트로도 도움을 받아라. 뭐 차트도 도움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박스권에선 투자 심리와 역행하는 게 정답이다. 분산 투자보단 집중 투자가 좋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많이 분산하는 거는 또 수익률이 좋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자, 아닌 것은 버려가면 늘 최선의 우량주만 사라. 예, 좋은 우량주를 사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고요. 자, 성장주 장기 투자는 주식 투자의 왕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성장주들의 큰 폭의 어떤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성장주들 단타 가지 마시고요. 정말 괜찮은 성장주 장기 투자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투자 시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게 됐고요. 제가 최근에 좋지 않은 장세에 뭐 저도 마찬가지고 뭐 괜찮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저희가 함께 같이 시장을 좀 파악을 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다 보면은 분명히 다시 또 해가 뜰 거고, 예, 그때 그 기회를 또 놓치지 않는 저희 미주미 회원분들 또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해외 주식 투자 방법 없을까?
교보증권 해외주식 CFD, 해외주식 투자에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어.
만기 없이 최대 2.5배?
미국 달러로 무려 10개 국가 거래도 가능하다고. 양도소득세 11% 납부해
자유로운 롱 숏 포지션까지?
단일 계좌로 국내 해외 주식 통합 거래도 가능해. 전문 투자자만 거래 가능한 상품이니까 문의해봐.
계좌 개설하러 가야겠다.
교보증권 윈케이 앱으로 go go!
해외 주식 투자는?
교보증권 해외주식 CFD로.